안녕하세요. 저는 사 기 삼 인조 교회 평신도 목회자 훈련을 받은 김*준 청년입니다. 대학교를 다니던 중 선, 성균엽 집사님의 권유로 이, 이 훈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씨씨씨라는 기독교 동아리에서 찬양팀으로 활동하고 있었고 나름 교회 일이 우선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. 하, 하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어차피 사월에 군입대를 앞두고 있으니 중간에 빠지면 되겠지 하는 도망가는 마음으로 훈련을 시작했던 것이 사실입니다. 훈련을 받을, 받으면서도 출석만 할 뿐 주어진 것들을 온전히 감당하지는 못했습니다. 말씀과 기, 기도도 어느, 어느 순간 무너, 무너졌고 그, 그 속에서 내, 내가 얼마, 얼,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절실히 느꼈습니다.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가, 가장 큰 깨달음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헤세드, 크신 인, 인자와 사랑을 먼저 주셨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그 은혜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작고 사소한 의리 하나 지키는 것인데 그 작은 의리를 지키는 것, 지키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. 지금도 여전히 잘 지켜내지 못하고 있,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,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작은 의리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지켜나가라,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듯한 깊은 마음의 울림을 주셨습니다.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, 아니라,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기에 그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비록 이번 훈련에서 삼 인조 활동은 충분히 감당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다가올 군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레마의 말씀을 붙들며 작지만 귀한 의리를 지키는 사-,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. 입대를 앞둔, 지-, 앞둔 지금 이번 훈련을 통해 배운 것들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군 안에서도 삼 인조 교회 사역을 이어, 이어갈 수 있도록 도망치지 않고 주신 은혜를 붙들며 한, 한 걸음씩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